기아의 아들에서 쌍용의 양아들이 된 남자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현실적인 상남자의 차 토레스를 타는 박진우라고 합니다. <laughs> 오케이!
<laughs> 아, 잘했어요. 우리 차주님께서 가슴 아픈 사연을 보내왔어요.
네. 네.
아, 이 토레스 페리된 모델을 한 달 전에 샀는데 스포티지가 나왔다. 이 억울한 상황을 토로할 곳이 없어서 신청을 하게 됐다.
너무 억울합니다.
아, 얘도 신형입니다.
네.
1세대 토레스의 페리된 모델이고 최근에 나온 스포티지도 5세대 스포티지의 페리된 모델이에요.
네.
그렇게 아쉬우세요?
미션이 신형이 아니죠.
아, 이 차는 스포티지는?
네. 8단 이제 신형.
하이브리드는 어차피 6단이잖아요.
근데 제가 하이브리드는 애초에 생각을 안 했어요. 하이브리드 물론 연비 좋고 나중에 뭐 감가도 좋겠죠.
네.
근데 이러다가 한번 딱 고장나면 수리비가 2배가 든다.
차주님이 이 토레스 신형을 한 달 전에 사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2000km 넘게 운행을 하셨고, 오늘 리뷰는 신형 토레스를 사보니 장단점과 그리고 신형 토레스가 페리전 토레스에 비해서 어떤 점이 그렇게 타보니 마음에 드는지, 그리고 스포티지 또 제가 차주가 딱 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스포티지 차주와 신형 토레스 차주의 이제 비교, 요게 크게 이제 요런 세 가지를 얘기할 거고, 한번 시동 한번 켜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진동도 없고 시동이 부드럽게 잘 걸렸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도 제 눈을 사로잡는 거, 아, 요거 항상 아쉬웠어.
어떤 게?
이 룸미러 너무 구형이에요. 두껍고. 요즘 현대 룸미러는 세련됐거든요, 디자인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떨어졌죠. 근데 제가 이게 아이시 미션 6단을 선택한 이유와 일맥상통한데요.
네. <laughs> 뭐 한다는 거야. 얘기 한번 해보세요.
보증됐잖아요.
아, 이 하이패스가, 투박한 하이패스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네요.
네, 안정감을 준다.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출발하시죠.
알겠습니다.
차주님, 인터넷 TV 최대 48만원, 정수기 핸드폰 최대 30만원 각각 지급, 누적 가입자 수 20만의 선택, 인터넷 민족을 검색해주세요. 큐! 차주님이 처음에 제가 기아의 아들에서 쌍용의 이제 양아들로 이제 바뀌었다 그랬는데, 그만큼 기아차를 엄청나게 사랑했어요.
네. 기아 너무 좋아했죠.
특이해. 첫 차가 기아의 카니발, 두 번째 차가 소렌토, 그 다음 차가 스포티지, 마지막으로 탄 기아차가 니로.
네. 네. 네.
점점점 사이즈가 줄었어.
네.
그리고 보니까 스포티지도 타셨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페리된 토레스 가격은 한 300 가까이 인상이 됐지만 많은 것들이 추가되고 바뀌었어요.
네. 너무나도 많이 달라졌어요.
외관은 사실 큰 차이는 없어요.
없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옵션이 많이 추가됐고 디스플레이부터 여기 구성이 많이 바뀌었어요.
네.
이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나요?
네. 비유를 좀 해서 말씀드리겠습니까?
네네.
12.3인치 디스플레이 like 현대 기아의 그 일체형 디스플레이 있잖아요.
아, 네.
그거를 거의 따라왔습니다. 네.
물론, 네.
구형 토레스는 일체형이 아니었어요.
네. 맞아요.
개별적으로 나눠져 있었고 공조 패널이 요 아래쪽에 따로 있었고, 근데 얘네는 이제 공조 패널 없애고 이렇게 일체형으로 바뀌었는데, 현대기아처럼 유리한 커브드가 아니라 뭔가 이렇게 꺾인 게 좀 부자연스러워 보이는데, 이 가운데 힌지 부분이.
맞습니다. 네. 네. 근데 뭐 그런 거 보면서 운전하시진 않잖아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 또 바뀐 점 중에 마음에 드는 게,
<laughs> 센터 콘솔이 기가 막히게 바뀌었습니다. 이거를 floating 센터 콘솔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이거는 제가 또 like로 말씀드리면은 like 전기차. 전기차처럼 이 밑에 공간이 남아요.
like 전기차가 아니라 like 토레스 전기차.
네.
똑같지 않습니까?
<laughs> 똑같죠? 예, 기왕이면 또 예, 전기차로 묶어서.
어딜 또 다른 전기차 타시는 분 기분 나쁩니다.
<laughs>
like 토레스 전기차.
예, 예, 그렇죠.
예, 구형 토레스는 이런 공간 자체가 없었는데 신형에 와서는 여기 별도로 공간이 마련이 됐는데 활용도가 있어요 좀?
그럼요. 여기서 뭐 작은 가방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도 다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옛날에 렌트로 아이오닉 5를 빌린 적이 있어요.
네.
거기에 이제 유니버셜 아일랜드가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걔는 이렇게 이동도 돼요.
네. KGM은 앞으로 그렇게 성장해 나가면 되니까.
<laughs> 아니 뭐 사업 설명이 않습니까?
예. 예.
성장해 나가면 되는 건 맞아요. 얘는 안 된다고요, 차주님.
아, 예.
그리고 여기 수납함이 여기 있긴 있어요.
네네.
지갑을 세워놨는데 사실 지갑을 세워놓은 것도 좀 불안해 보이고 쓰러질까봐, 지갑이 아니면 여기에 뭘 놓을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도 생기는데,
네. 저도 아직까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긴 하거든요.
네.
그래서 뭘 넣지를 않아요. 이 공간이 되게 애매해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밖에 못 쓰는 거예요?
그건 아니고 이제 토레스 선배님들께서 또 개척해 놓으신 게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차를 사면 액세서리 3종을 사셔야 됩니다.
네. 어떤 거?
이 밑바닥에 있는 수납 공간에 수납을 하나 사고, 센터 수납함에 있는 수납함을 하나 또 사고, 그 다음에 이걸 사셔야 되거든요.
아, 그게 3종 세트 기본이에요?
네, FM적으로 사셔야 되는 건데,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은 보통 이제 뭐 카드라던가 이게 고무줄이 또 있거든요. 그거를 안 나가게 할 수 있는. <laughs> 네.
그 얘기 들어보니까 그 액세서리는 전기차 타시는 분들을 위해서 나온 것 같네요.
네. 거의 그래요.
전기차 타시는 분들은 그 카드가 많거든요.
네. 아,
이 차는 전기차도 아닌데 그런 게 과연 필요할까라는 또 의문이 생기는 타이밍이고, 또 바뀐 점 중에 또 마음에 드는 거.
toggle식 기어 knob like BMW.
다행이다.
네.
야, 나 포르쉐 안 한 거 진짜 천만 다행이다. 포르쉐 안 한 거.
아, 포르쉐. 근데 제가 이걸 BMW에서 봤거든요. 그래서 BMW 그 기어 knob 진짜 이쁘다. 이번에 바뀌면서 딱 이거를 달고 나온 거예요.
보기에 좀 깔끔한 맛은 있는데, 예, 아까 말했잖아요.
네.
뭐 쌍용 타시는 분들은 좀 오래된 검증된 거를 좋아한다.
네네.
기어 노브도 이렇게 손으로 하는 거, 구형에 들어가는 거, 그거 해야 되지 않습니까? 가죽으로 된 거?
근데 인간적으로 그건 이제 버릴 때가 됐어요.
인간적으로 이것도 버려야 되는데 뭡니까 지금? 플라스틱으로 진짜 인간적으로 이것도 버릴.
와. 이것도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laughs>
<laughs> 그리고 또 신형으로 와서 바뀐 것들 중에 마음에 드는 게,
2025년부터 새로운 컬러가 나옵니다. 바로 라떼 그레이지 컬러, like 포르쉐. <laughs>
이 차량의 컬러가 라떼 그레이지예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이쁘더라고.
너무 이쁘죠?
이게 이제 구형에는 없었는데 새로 생긴 컬러고.
네.
근데 이게 왜 like 포르쉐예요?
사실 포르쉐와 이제 BMW인데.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들어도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포르쉐 차주님들.
잠시만요. <laughs> 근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좋은 거, 네.
이건 like가 없긴 한데 이 옷을 걸 수 있는 헤드레스트가 있습니다.
이거 like 있는데?
Like 뭐가 있을까요?
기아차.
오, 기아 어떤
EV6 처음 나올 때부터 여기 옷 걸 수 있게 파여 있었어요.
like 기아.
<laughs> Like 기아.
<laughs>
자랑스럽겠다 이제.
네, 제가 또 기아의 아들 출신 아니겠습니까?
그러네.
아,
지금까지는 이제 페리된 토레스 바뀐 것 중에 이제 마음에 드는 거를 짚어주셨고, 옵션도 추가된 게 around view를 추가할 수 있고, 디지털 키 추가할 수 있고, 동승석 walk-in device도 추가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페리된 것들 중에 많이 바뀐 부분이고, 차주님 차는 T7의 브라운 시트 3D around view 선루프에서 취등록세 포함해서 이제 3,500만 원 정도의 차를 출고하셨어요.
네.
또 최근에 스포티지가 나왔기 때문에 저도 트림을 딱 정해왔습니다. 스포티지 1.6 가솔린, 거기에다가 노블레스 3,200만원 트림에 드라이브 와이즈 124만원, 모니터링 114만원 해서 취등록세 포함해서 이제 3,700이에요. 200만원 정도가 비싸긴 합니다. 대신 요 200만원은 정비 인프라로 퉁칠 수가 있어요. 쌍용 정비가 전국에 몇 개인지 아세요?
제가 예, 모르죠.
모르잖아요.
예.
제가 나오면 안 되죠. 그냥 처음부터 모른다로 가요.
모르겠습니다.
제가가 왜 나옵니까?
조금이라도 감싸주고 싶어.
그렇죠.
예.
쌍용도 생각보다 많더라고.
아, 진짜요?
네, 320개.
아, 무슨 너무 많은데요?
네. 그리고 기아 보니까 818개.
아, <laughs> 아이고.
현대는 1200개. 요거에서 이제 퉁칠 수 있고, 200만원 가격 차에서 스포티지가 더 좋은 점들 제가 몇 가지 뽑아왔어요.
네네. 네.
원격 주차 보조.
오.
우리나라는 주차 공간이 협소하잖아요.
네.
그리고 얘는 또 SUV고, 애가 뒤에 있으면은 애를 안고 내릴 때 많이 힘들어요.
아, 그쵸, 그쵸.
그럴 때는 대부분 차를 앞으로 쭉 빼가지고 애 먼저 내리고 차를 다시 뒤에 이렇게 하거든요. 그게 되게 번거로운데 이 원격 주차 보조가 있으면 그게 굉장히 편해집니다.
아, 너무 좋네요.
그리고 별거 아닌데 뭐 애프터블루 들어가고, 그리고 이거는 급 차이가 많이 납니다. 차선 유지 보조 2 LFA, 그게 이제 스포티지에는 들어가고, 또 엔진이 좀 많이 좋아요. 1.6T 가솔린 엔진이 19년도 소나타 때 처음 들어갔는데, 걔가 이제 CVVD라는 기술이 들어갔어요. 흡기 밸브 양을 조절하는 거. 그게 들어감으로써 효율이 극대화돼서 연비도 좋고 효율도 좋고, 밟을 때는 또 밸브를 조절해 가지고 펀치력도 확 나가게끔 도와주고, 그 엔진은 저는 정말 좋은 엔진이라고 평가하고 싶은데, 차주님은 혹시 그 엔진의 그 진가를 알고 계시나요?
네. 네. 자.
저희가 오프로드 차, 랭글러 이런 거 탈 때 감성으로 타지 않습니까?
네.
그 부족한 엔진의 능력은 감성으로 또 채워줄 수 있다.
네. 아, 이 차가.
네.
그래서 그런지 연비도 스포티지가 좀 더 잘 나오더라고요.
아, 네.
네, 놀랐죠? 그리고 실제로 출력은 10마력밖에 차이는 안 나지만 얘는 제가 옛날에 타봤을 때 RPM을 높게 못 쓰더라고요.
제가 근데 막 이렇게 RPM을 많이 쓰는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자세히는 몰랐는데, 물론, 예.
네. 기분이 많이 다운이 된 것 같은데, 예, 좀 동의 좀 해주십시오.
네. <laughs> 네네.
처음에 그 에너지 막 난리가 났었는데
네. 성능 쪽으로 오니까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네요. 네.
성능은 아니고 저도 그냥 제 피셜이니까 이렇게 생각 안 하시는 분들도 많겠죠.
네. 네네네.
저는 좀 더 있는데 여기까지 할게요. 차주님 혹시 토레스가 좀 더 나은 점 준비해 오셨잖아요.
네.
네, 얘기해 주십시오.
네네네네. 근데 원격 주차 보조 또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또 내년부터 예비 아빠를 준비하고 있어요.
네. 특이하네요. <laughs> 내년부터 준비하고 있어요. 준비할 거에도 아니고 내년부터 준비하고 있어요.
네. 예비 아빠가 되기 위해서.
멋있다.
네. 근데 아버지 선배님들께서 말씀을 좀 해주세요. 차는 전고가 높아야 한다. 그 이유가 아까 말씀하신 거랑 똑같은 게, 뒤에서 아기를 내리거나 올릴 때 전고가 진짜 중요하대요. 그게 아니면 이제 허리가 너무 아프다. 근데 제가 고민했던 투싼 스포티지보다 토레스가 전고가 월등히 높습니다.
혹시 그 수치로 좀 알고 싶은데?
제가 투싼 스포티지는 잘 모르지만 토레스는 <laughs>
뭐 <laughs> 아니, 방금 투싼 스포티지보다 얘가 훨씬 높다고 했는데.
제가 앞자리로 말씀드릴게요. 토레스는 1720입니다. 근데 그거 볼 것도 없어요.
스포티지는
그냥 1600대예요.
맞아요. 6cm 차이가 납니다.
그렇다 보니까
6cm. 6cm면은 한 요만큼이에요. 요만큼.
네.
네, 엄청 크다는 말씀이시죠?
그 정도라도 와이프의 짐을 좀 덜어주고 싶어서.
그거 인정하겠습니다. 두 번째.
패밀리 SUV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 KGM 자체가. 그래서 거기 묻어있는 게 바로 이 D컷 핸들.
네.
D컷 핸들.
<laughs> 아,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패밀리카 특성상 좀 보닛도 높고 그러다 보면은 제가 이제 막 시트를 계속 올리게 돼요.
네.
시야 확보를 위해서. 제 무릎이 항상 이렇게 공간이 협소하더라고요. 그거를 싹 잘라가지고 무릎 공간 이렇게 많이 확보해주는 이해도가 높다.
아, D컷이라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제가 <laughs> 여러분께 또 너무 또 좋은 정보를 드리고 있는 것 같아서 죄송하고, 예, 요거는 그냥 패스하고, 아, 빨리 만회해 주십시오.
네.
이 차의 장점.
네. 그리고 패밀리 애기를 또 뒤에 태우려면은 뒤에 썬 블레이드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2열의 썬 블레이드가 T7부터 그냥 들어갑니다.
기본 옵션으로, 요건 인정.
네. 아이, 이건 뭐 추가할 것도 없어요.
스포티지는 옵션 자체가 없어요.
진짜요? 아,
그거 좀 아쉽더라고. 아까 여기 뭐 3종 옵션이 있다고 했죠, 토레스도.
네네네네.
예, 스포티지도 한 10,000원, 20,000원이면 할 수 있다.
기아가 애프터가 좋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또 하나만 더 얘기해 주세요.
이 차는 또 3종 저공의 혜택이 또 적용이 가능합니다.
요건 인정입니다.
네, 그래서 뭐 공영주차장이라던가 공항주차장 혹은 남산에 이제 들어가시는, 네, 혼잡 통행료라고 해가지고 50%씩 다 감면을 해줍니다.
남산터널. 아, 네. 같은 가솔린인데 이 차는 되고 스포티지는 안 되고.
네.
그건 좋다.
아, 그럼 차주님께서는 원래 현기차를 고민을 하시다가 그 DCT 때문에 DCT가 너무, 너무 아쉬워서 그 미션이 이 차로 오셨잖아요.
네. 아, 네. 네.
이제 신형 스포티지 1.6은 이제 8단 자동 미션이 들어간 것 때문에 이제 많이 배가 아팠는데, 혹시 신형 스포티지 그 8단 자동 미션 말고 혹시 부러운 게 있으면 솔직하게 좀 얘기해 주십시오.
아, 바로 있는데 썬루프가 있어요.
네.
썬루프가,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제 거 보시면은 좀 협소합니다. 파노라마 좀 부럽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알 권리 차원에서 말씀드릴까요?
네.
이 차는 HUD가 옵션으로도 없죠.
네.
스포티지는 있고, 또 스포티지는 옵션으로 오디오 스피커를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습니다. 크웰로.
오.
얘는 이제 깡통이에요.
네.
옵션조차도 없습니다.
네.
요것도 이제 알 권리 차원에서 말씀드리고, 이제부터는 이 페리된 신형 토레스 타보니, 이 점은 내가 너무 마음에 든다.
네. 네.
장점 좀 얘기해 주십시오.
이게 보시면은 운전하면서 오른쪽에 손 넣을 일이 없어요.
여기 짐 많이, 지갑도 여기 놔두고.
아, 근데 <laughs> 네, 그렇긴 한데, 네.
은근히 우리 차주님 타격감이 있네. <laughs> 좋아요, 저.
<laughs> 네네.
맛있어.
근데 비상등을 저는 오른쪽으로 넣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 왼쪽에서 이거 한번 딱 눌러주시면,
네. 자동으로 3번 점등되고 꺼지네.
네, 이게 사실 제가 운전하면서 할 일은 배려해줘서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 약간 이런 기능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렇죠.
이 세 번만으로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이게 있으니까 제가 핸들에서 빠질 일이 거의 없어요.
네. 네. 손이.
네.
저도 예전에 토레스 시승할 때 이거 편하더라고요. 소소하지만 어쨌든 쌍용차만 가지고 있는 장점이고, 그러면 또 이 차 타보니까 만족스러운 점 또 얘기해 주십시오.
네. 트렁크죠. 스포티지랑 또 비교를 좀 <laughs> 해서 말씀을 드리면, 예, SUV는 그리고 패밀리카는 폴딩 하면은 다 넓다고 생각해요.
해주셔야죠.
그래서 unfolding 사이즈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동급에서 가장 넓습니다.
아, 폴딩 안 했을 때.
토레스가 한 700리터대가 되는데 스포티지가 그거보다 한 200리터 정도 낮을 거예요.
네. 적다.
네, 어차피 애기를 뒤에 태울 거고 짐을 싣거나 유모차를 실어야 되는데 그거에 적합한 거는 진짜 토레스가 아닌가.
네. 아빠로서.
네.
아이는 또 바로바로 생기시길 제가 또 기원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실컷 얘기하고 또 아이가 안 생기면 곤란하니까 두 분 다 관리 잘 하셔서 내년에 이제 한 방에 딱 생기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네, 아직은 예. 네.
자꾸 아빠 아빠 하니까 아빠도 아닌데 생겨야지 또 설득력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또 이제부터는 이 차 조금 아쉬운 점도 있더라 하는 것 좀 얘기해 주십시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초반에 움직임이 굉장히 굼떠요. 아이신 미션에 어쩔 수 없는 한계인 것 같은데, 그래도 저는 초반만 좀 굼뜨고 나머지는 그냥 다 부드럽고 괜찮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굼뜨다는 게 울컥거리는 거랑은 다른 거죠?
다릅니다. 울컥거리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남들보다 느려요. 반응이 좀 느리고 그냥 제가 밟아도 그 밟은 만큼 나가지 않는 느낌? 초반에.
그리고 두 번째 점은 뭐 멀티미디어 물리 버튼, 이게 뭡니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리 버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모든 거를 여기서 다 해결을 해야 돼요. 오토 홀드도 여기서 끄고 뭐 오토 스탑도 여기서 끄고 다 해야 된단 말이죠.
네.
근데 이게 운행 중에가 너무 불편해요. 운행 중에 뭐 공조를 바꿔야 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돌아갈 때 delay도 너무 심하고, 그리고 이 아이패드처럼 몇 번 쓰시면 아시겠지만 절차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네. 아고. 네.
아까 3D around view에서 다시 지도로 넘어갈 때도 홈을 거쳐서 가요. 그러다 보니까 막 오류도 많이 생기고, 오류 같은 경우에는 카플레이를 제가 하고 있었는데 블루투스가 된다던가, 근데 그게 복귀가 잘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음성인식은 괜찮나요?
음성인식도 대기업 네이버 클로바에서 합작을 했어요.
그럼 좋겠다.
근데 음성인식은 진짜 뛰어납니다. 근데 기능이 없어요. <laughs>
아, 음성인식만 잘한다. 예를 한번 들어주세요. 되는 거와 안 되는 거.
되는 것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은데요. 되는 거 제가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25도로 맞춰줘. 자, 요 정도.
요거는 되고, 열선 켜줘, 꺼줘, 그건 되죠?
네. 이제 앞으로 되겠죠?
그게 안 돼요?
그냥 온도, 바람, 성에 제거 끝입니다.
네.
그리고 집 안내해줘.
아, 그게 좀 아쉽다. 그리고 주유통이 너무 작다?
50리터인데 체감이 너무 작아요.
그렇겠네.
네, 가득 넣으면은 거의 주행거리가 500km 정도 나오더라고요.
네.
체감상은 더 빨리 다는 느낌?
자주 가는 건 귀찮긴 하지만 어느 정도 있을 때 가는 길에 한 번씩 또 채우면 되는 거니까, 기름은.
원래는 바로바로 넣어야 되는 게 맞는데 여기서 또 기가 막힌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네.
기름이 좀 부족해지면은 가까운 주유소를 찾아주세요, 이런 경고 메시지가 뜨잖아요.
네.
그러고 나서 주행 가는 거리가 사라집니다.
지금 여기 161km 떠 있는 게 숫자가 없어져요?
숫자가 짝대기로 바뀌어요.
앵꼬불이 들어오면?
네, 저는 진짜 공포 영화가 따로 없었습니다.
그럼 불안한데.
그때. <laughs> 이런 문제는 좀 개선을 해주시거나 혹은 게이지 좀 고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토레스의 고질병, 무상수리 항목들이 꽤 됩니다. 후방 카메라 delay, 그리고 전방 센서 작동 오류, 그리고 도어 누수, 그리고 가장 유명한 게 헤드램프 구조상 눈 쌓임 문제가 있어요.
아,
그래서 요거는 차 살 때 커버를 따로 주더라고요, 차주분들한테.
네.
근데 저번 주에 눈이 엄청 많이 왔는데 눈이 혹시 쌓였나요?
눈이 쌓이진 않았어요. 아마 그거에 해당되는 분들은 진짜 눈이 엄청 많이 내리는 그런 쪽에 계신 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은 하긴 했는데 일단 저는 체감하지 못했습니다.
참고로 제가 하나만 짚어드릴게요. 눈이 뭐 엄청 많이 오는 강원도 거기만 해당하는 건 참고로 아닙니다.
네. 네네.
<laughs> 자꾸 덮으려고 하지 마세요.
<laughs> 감싸주고 싶어서. 예.
마지막으로 그럼 차주님은 사실 오랫동안 이제 기아차를 진짜 타셨는데 이제는 이제 KG 모빌리티 쌍용차의 오너가 됐습니다.
네. 네.
어떤 게 가장 크게 좀 다르다고 느끼나요?
제가 현대 기아차를 너무나도 좋아했고 기아의 아들이지만 이제는 어느 정도는 이제 예상이 되거든요.
네.
근데 이 KGM이 내어놓는 신차 라인업들을 보면은 그냥 남자의 로망, 남성성 이런 것들을 끌어오르게 만듭니다. 네.
이 출시되는 차를 딱 보는 순간
네, 그래서 기대가 되게 만들고 그로 인해서 아니요.
잘 안 풀리죠, 지금. 그로 인해서 나오면 약간 애매할 때 나오는 그 접속사인데, 그로 인해서 한번 이어주십시오.
그로 인해서 제가 이제 낭만을 꿈꾸게 되는 거죠.
<laughs> 네네네.
저는 실제로 KR10 보면서 진짜 들끓었거든요.
네.
이것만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 사실 수입차 너무나 좋죠. 수입 오프로드 차 막 콜로라도, 랭글러, 브롱코 뭐 하면 다 7천만 원대거든요.
네.
근데 3,500만 원에 오프로드의 로망을 꿈꾸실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번에 오프로드 패키지 생겼어요. 그거 딱 추가하고 가면 되죠.
출력을 좀 개선해야 되지 않을까요?
패키지 나왔잖아요. <laughs> 패키지 나왔다는 거는 회사 측에서도 우리 자신 있다.
갈 수 있다.
그쵸.
이렇게 기대를 또 하게 만들어요.
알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너무 감사하고, 예, 이거 보시는 스포티지 신형 차주분들 많이 많이 지원해줘서 오늘 이분 코를 좀 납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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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스포티지.
<laughs> 예.
<laughs> 스포티지 사세요. <laughs>
<laughs>
함께 신나는 모두의 리뷰 가보자고. 오오오오. 또치와 함께 신나는 모두의 리뷰 가보자고. 오오오오. 리뷰는 Motline Motline 어때요? 궁금하면 500원.